연말정산 때 가장 많이 놓치는 항목이 장애인 소득공제입니다. 자, 세법상 장애인의 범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장애인이라고 하면 장애인 복지부상에 사실 장애 카드가 있는 장애인을 아는데, 세법은 그것보다 굉장히 폭넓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국가유공자에 관한 법률에서 상위자 같은 경우에도 세법상 장애인에 해당되고, 그리고 1번과 2번 외에 즉 항시 우리가 치료를 요하는 중증 환자인 경우도 장애인에 해당됩니다. 항시 치료를 요하는 중증 환자라 하면 지병에 의해서 평상시 치료를 요하는 취업이 곤란한 상태에 있는 자를 말합니다. 그리고 장애아동복지지원법에 따라서 장애아동도 세법상 장애인에 해당됩니다. 자, 세법상 장애인에 우리가 되면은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즉 나이에 관계없이 기본공제 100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장애인 추가공제 200만 원을 받았고, 의료비도 보통 의료비 최고 한도가 700만 원인데 이 700만 원의 한도를 적용받지 않고 우리가 무한대로 어떻게 의료비는 연봉의 3%가 최저 한도라고 그랬죠. 연봉의 3%를 초과하는 금액이 1억 원이라도 1억 원 전체를 공제를 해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장애인 우리가 공제로 절세 가능한 금액을 한번 표로 계산해 봤습니다. 연봉 8천만 원인 근로소득자가 부양하는 58세 어머니가 암환자로 치료비가 450만 원이 지출됐습니다. 그런데 세법을 잘 몰랐다가 공제를 못 받고 최근에야 병원에 가서 장애인 증명서를 발급받는데, 장애기간은 14년 2월 달부터 2019년 2월 달까지로 장애기간을 받은 경우에 환급액이 얼마냐. 이런 경우에는 소급해서 과거 5년간을 환급받게 되고요. 그리고 올해 연말 19년은 이제 올해 연말정산 때 환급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장애인 기본공제 150만원, 장애공제 200만원, 의료비 공제를 또 받을 수 있죠. 그래서 총 650만원을 예를 들면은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 이것이 뭐 매년 우리가 그 한계세율을 곱해서 우리 계산해 보면 한 142만 원 정도 매해 됩니다. 그래서 과거 5년간이 710만 원, 이제 올해가 142만 원 해서 총 852만 원을 우리가 환급 받게 됩니다. 꽤 크죠. 그리고 연봉 5천만 원이라 그러면은 한 643만 원 정도 환급액이 나옵니다.
근데 세법상 장애인의 개념이 이렇게 실무에서 굉장히 문제가 되는 것 자체가 항시 치료를 요하는 중증 환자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추상적인 용어죠. 여기 해당되는 것이 과연 어떤 병이 여기에 해당될까? 우리 부모님은 과연 여기 해당되나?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겠죠. 세법 자체가 굉장히 추상적으로 우리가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납세연맹은 이제 오래 전부터 이거를 이제 병원에다가 저희가 이 개념에 대해서 의사들을 잘 모르고 있기 때문에, 의사들이야 세법을 잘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장애인복지법상에 장애카드가 없으면은 장애인이 안 된다고 우리가 옛날에는 많이 판단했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대학병원에는 큰 병원에는 일일이 이제 우리가 공문을 보내서 공문을 보냈습니다. 여기 보다시피 사실 암의 종류에 관계없이 갑상선암이라든지 유방암이라든지 모든 암이라든지 중풍, 치매, 만신, 신부전, 파킨슨병, 뇌출혈, 정신병도 병의 종류에 관계없이 사실상 큰 병에 걸렸다. 이렇게 하면은 세법상 장애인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병의 종류에 관계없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제 우리가 장애인인지 아닌지는 의사가 판단한다는 겁니다. 의사한테 장애인 증명서를 발급받으면은 환급을 받을 수 있고, 못 받으면 환급을 못 받는 겁니다. 근데 의사들이 세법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런 강의를 통해서 잘 알고 가시면은 환급, 증명서 발급이 성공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납세연맹의 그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과거연도 환급 사례가 있는데, 여기에 장애인 공제 부분을 클릭하시면은 이때까지 우리가 환급받은 장애인 소득공제로 환급받은 수많은 사례가, 수천 건의 사례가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부양가족의 장애인에 해당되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됐을 겁니다. 그리고 만일 의사분들이 세법을 몰라서 장애인 증명서를 잘 발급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 중에 이제 팁 중에 하나가 이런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거는 장애인 복지부상에 우리가 장애인하고는 관계가 없기 때문에 뭐 감사 위험도 거의 없는 거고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우리가 환자들의 치료비 경감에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세법에 이제 이런 우리가 소득공제 내용이 있다는 것은 납세의 권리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상 이를 이제 정당한 사유 없이 발급을 거부하는 것은 납세의 권리 행위에 대한 침해이기 때문에 발급을 의사들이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만일에 이제 장애인 증명서라는 양식을 병원에서 발급받을 때 굉장히 중요한 이제 세테크 팁이 있습니다. 11번 장애 예상기간에 영구로 체크하시고, 만일 2014년도 9월 15일부터 이 병이 최초로 이제 진단되었다고 체크를 하시면은 2014년부터 그냥 부모님이 살아 계실 동안에 영구적으로 이 장애 증명서 한 장을 가지고 계속 사본을 뜨면서 우리가 매년 장애인 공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영구가 아니고 비영구로 체크하면서 할 때도 2014년도 2월 1일부터 2019년도 5월 13일까지로 장애기간을 적으시면은 2014년부터 2018년까지 과거 5년간은 우리가 환급 받을 수 있고, 19년, 그러니까 19년 5월달까지 장애기간을 적으시면은 19년 기속까지는 올해 연말정산에서 이제 장애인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장애인 증명서 발급받을 때 장애 예상기간을 잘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납세연맹에서는 이제 병원에 보내는 공문도 홈페이지에 이제 올려놓고 있기 때문에 출력해서 가져가시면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납세연맹에서는 이제 이게 장애인 증명서를 병원에서 이제 개인이 좀 대응해서 발급받기 이제 어려운 경우에는 또 홈페이지에서 우리가 도우미 코너, 장애인 증명서 발급 도우미 코너를 만들어서 지금 도와주고 있습니다.